예, 안녕하십니까. 진주남가람 부동산 박건도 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어, 진주시 계양 오거리, 어, 가좌동 오거리죠. 예, 경상대학교 후문, 어, 가좌복지센터, 어, 어, 복지회관 분관이죠. 부근에 어, 진주시의 버스 임시정거장 바로 맞은편에 있는 대지 이백구십이 제곱미터, 어, 건물 사백구십삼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으로 구성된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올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에 월 임대료 삼백삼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예, 뒤쪽으로 들어가면 주차장이 세 대, 네 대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자, 현재 이곳의 공시지가 한 평당 육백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예. 자, 이곳은 어, 뭐 아시다시피 어, 뭐 신축을 해서 사용을 해도 될 만한 그런 좋은 위치입니다. 예. 현재 대지가 구십 평에서 한 두 평 가량 부족합니다. 예. 자, 어, 여기 위치는 경상대학교와 시외로 나다니는 길목인지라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어, 예전부터 진주 시내에서는 높은 지가가 형성된 곳 중 한 곳이고요. 상권이 무난한 곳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어, 경상대학교 학생과 교직원, 어, 주변에 어, 유입 인구가 상당수 있습니다. 예. 자, 매매 가격은 한 평당 천삼백만 원, 에, 팔십팔 점 사오, 십일억 오천만 원 되겠습니다. 어, 매매값은 최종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야 알 수 있는 것이니 많은 연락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날 되세요. 예.